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 미카엘 대천사에게 드리는 기도. 천상 군대의 영광스러운 지휘자이신 성 미카엘 대천사여, 권세와 폭력과의 싸움에서 저희를 보호하시며 이 암흑세계의 지배자들과 하늘 아래 있는 악신들과의 싸움에서 저희를 보호하소서. 하느님의 모상대로 창조되고 사탄의 압제에서 비싼 값을 치르고 빼내신 인간을 도우러 오소서. 성교회는 당신을 수호자로 공경하고 하느님께서는 구해내신 영혼들을 천상 기쁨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당신에게 맡기셨나이다. 그러니 성 미카엘 대천사여, 평화의 하느님께서 사탄의 세력을 저희 발 아래 섬멸하여 사탄이 더는 인간을 지배하지 못하고 또 교회를 해치지 못하도록 간구하여 주소서. 주님의 자비가 빨리 저희 위에 내리도록 저희의 기도를 지존하신 분의 대전에 전달해 주소서. 마귀와 사탄에 불과한 용과 늙은 뱀을 붙들어 쇠사슬로 묶어 심연 속에 빠뜨려 더 이상 유혹하지 못하게 하소서. 아멘. 성 미카엘 대천사님, 싸움 중에 있는 저희를 보호하소서. 사탄의 악의와 간계에 대한 저희의 보호자가 되소서. 오 하느님, 겸손되이 당신께 청하오니 그를 감금하소서. 그리고 천상군대의 영도자시여, 영혼을 멸망시키기 위하여 세상을 떠돌아다니는 사탄과 모든 악령들을 지옥으로 쫓아버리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 미카엘 대천사에게 드리는 기도.